안녕하세요, 이봉고입니다.
아쭈!
넌 누구야?
난 하츄핑이야, 츄. 나랑 함께 놀자, 츄.
그래, 같이 놀자, 하츄핑. 으, 저 자식. 귀요미 있어서 내가 부러워 죽겠네. 그래, 문에 다가가서 저 귀요미를 뺏는 거야. 하츄핑, 놀고 나니까 기분이 어. 어? 하츄핑 어디 갔어, 하츄핑? 하츄핑! 야, 이 귀요미를 찾냐? 이 귀요미는 내 손에 있어. 으아하하하하하.
살려줘, 츄.
제발 하츄핑을 살려주세요. 야, 그렇다고 살려줄 것 같아?
이봉고 제발 살려줘, 츄.
넌 조용히 해. 제발 하츄핑을 살려주세요. 도움이 되기를 제발. 힘이 넘쳐나고 있어. 으아! 하, 당장 하츄핑을 내놓지 못할까? 이제 이 귀요미를 데려가. 십삼억 볼트 발사! 으르라! 살려줘! 하츄! 하츄! 으, 진짜 분하다 분해. 당신의 이봉고의 귀요미를 뺏은 죄로 체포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자, 이제 감옥 가시죠. 박봉식은 그 자리에서 체포당했다. 이봉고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